프리파라 코인 쇼핑. 어느 곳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럽, 교환하지 않을 거야. 프리파라에 어서와. 오늘은 어디에서 플레이할까? 페어모드 플레이할 때는 500원 2개를 더 넣어줘. 함께 플레이할 친구의 마이티켓을 스캔해줘. 너의 프로필이야. 프리파라 코인 쇼핑. 어느 곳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교환하지 않을 거야. 오늘의 챌린지. 첫 번째 친구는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맡겨주세요. 라라, 미레, 섭, 도로시, 레오, 코스, 미카, 아로, 하이디, 어티, 각서, 파르르, 미레, 안경, 까로, 피나, 캐노, 민, 페파, 너, 유이, 필승!
시온, 프린스, 주논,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친구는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슈카, 미루, 유이, 너, 페파, 민트, 캐노, 피나, 까로, 안경원, 미레, 파르르, 각서, 어티, 하이디, 아로, 미카, 코스, 레오, 도로시, 섭, 미레, 라라, 미레, 섭,
주논, 프린스, 시온, Let's we go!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봐.
그 누구도 날 이길 수 없어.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핑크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첫 번째 친구 차례.
슈즈, 바텀, 타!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코디야. 바텀, 슈즈, 타! 마이티켓을 이 코디로 괜찮습니까? 두 번째 친구의 차례입니다.
Top,
페어 코디 완!
bottom, shoes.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코디야.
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마이티켓 이외의 것으로 코디할 경우에는
이 코디로 괜찮아?
우정 티켓을 스캔할 수 있어. 우정 티켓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이걸로 괜찮아?
팀 결성.
라이브 간다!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번쩍!
셋,
아하!
다.
시온 선배님과의 라이브 즐겁습니다. 힘난다!
니노, 일치단결해서 신나게 가보자고. We go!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어떤 역경 속에서도 꿋꿋이 일어나.
알겠습니다.
바둑과 야구, 목표는 하나! 명중!
명중!
퍼펙트!
왼쪽 친구의 차례입니다.
시작해 준비는 다 됐겠지.
헤이!
오른쪽 친구의 차례야. 불굴에 타오르는 정신.
예!
두려워하지마 똑바로 봐 서로의 버튼을 눌러줘.
마지막은 둘이서! 감사합니다.
Best friend 런웨이.
글러브 한 손에 꼭 쥐고서 힘이 불타고 있는 이 순간 나는야 무얼 위해 싸우는가.
천사 전화 난 버튼을 눌러줘.
퍼펙트! 둘이서 함께 모든 것들에
Best friend, best friend.
목표를 정해야만 해.
Making 드라마 스위치 On.
Let it go. 누구도 날 이길 수 없어.
Let's go! 시작된 우리 운명.
소녀들의 만남.
Best friend. 샤이니 네온 고마워.
정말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입니다.
전력으로 질주.
프리즘 보이스 가득 필승 간다.
무결점 한수. Let it go! Perfect!
잘 부탁드립니다. 메롱 찜꽁, 너 좋은 녀석. 페퍼 친구.
어서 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우정 캣을 넣어서 팀을 만들어 보아요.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이 팀으로 결정하겠어요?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Pretty cat making start go!
필승!
빠방.
둥!
빵.
힘내 베프 티켓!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베프 프리티켓 완성입니다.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습니다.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합니다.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 것인가? 가슴이 벅차오르는군.
프린트는 이 몸에 맡겨줘 go!
슉.
빵!
둥.
빵!
두둥. 베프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다. 베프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할 것. 베스트 프렌드.
또 놀러 오는 겁니다.